네, 우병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이 검찰에 비공개로 소환됐습니다. 네, 불법 사찰 의혹과 관련된 혐의인데요.
예.
우병우 전 수석이 검찰에 소환된 것은 이번이 5번째고요. 지난달 29일 날 소환이 됐으니까 약 2주 만에 다시 소환이 된 거죠. 네, 이번 소환은 서울중앙지검 국정원 수사팀이 주도를 했고요. 10일 오전 10시에 출석을 해서 오후 8시 10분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예.
우병우 전 수석은 지난해 3월 25일에 국정원에게 정권의 비판적인 교육감들을 사실상 사찰하라 이런 지시를 내렸고,
아니, 이렇게 불법을 했는데도 어떻게 그렇게 구속을 못 시켜요?
그러니까 일전에 한번 구속영장을 청구를 한 적이 있었는데 뭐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검찰이 이게 구속이 거의 될 법한 이런 핵심적인 정황들을 다 빼고 구속영장을 신청을 했다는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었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때 한번 논란이 좀 됐었는데,
아, 특검에서 자료를 특수본, 검찰 특수본에 검찰에 넘기면서 이제는 이렇게까지 얘기했어요.
네,
100% 구속이 확실시된다.
박영수 특별검사가 직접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렇죠. 박영수 특별검사가 70일 조사하고 30일 더 연장해달라는 거 연장 안 해주고 황교안 총리가 그러면 검찰에 넘기면서 100% 구속이다.
네, 네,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렇게 얘기했는데 특검에서 구속영장 신청할 때보다도 장수도 줄고 한 30장 신청했는데 그때는 한 열 몇 장 신청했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구속이 안 됐죠. 네, 네.
핵심 사항은 다 빼고.
그래서 이제 부실 영장 청구다 이런 비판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과연 빠져나갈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참.
이게 지금 받고 있는 그런 혐의가 네, 그때 교육감들을 사실상 사찰하라는 지시, 또 그리고 김대중 정부에서 환경부 장관을 지냈던 김명자 씨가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 신임 회장으로 당선이 되자, 네, 그렇죠.
예. 예. 사설단체 아니에요, 그게. 예.
이 연합회에 소속된 80여 개 단체 회원들의 정치 성향을 국정원을 시켜서 조사를 했던 과학계 블랙리스트 작성 혐의도 받고 있어서 네, 요거는 중범죄죠.
조사해라. 아.
그래서 아마 이번에는 뭐 구속이 될지 뭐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어떤 결과가 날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속영장 청구하는데 또 영장 기각되거나 그러면은 지금 대법원장 누구죠? 김명수 대법원장인가요?
네.
진짜 사법부 반성해야지. 반성하는 정도 아니라 반성하고 실행에 옮겨야지.
그러니까 안 그래도 지금 사람들이 영장 전담 판사들에 대해서 굉장히 네,
권순호, 오민석, 또, 예, 강부영, 두.
이름을 다 외우시네요, 역시. 네. 굉장히 좀 불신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올해 2월에 임명됐잖아요. 올해 2월에 임명될 때 다 그 의심의 눈초리를 받잖아요. 지금 이 촛불 정국에 그때 법원의 정기 인사 시즌인데 촛불 정국이기 때문에 인사 안 했거든요.
네. 네.
검찰도 인사 안 했어요. 일부만 인사했어요.
네, 맞아요.
일부 인사 중에 특히 영장 전담 판사들만 임명을 하는 걸 보면서 다 보수적인 색채의 그 영장 전담 판사들로 하면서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의심한 거 아니에요. 앞으로 있을 재판에서 줄줄이 구속영장 다 기각시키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런 예측이 현실화된 거예요.
그렇죠. 이제 상당 부분 중요한 피의자들이 다 구속영장이 기각이 되면서 이제 논란이 많이 됐었죠.
예. 권순호, 오민석 부장판사고요.
네.
그다음 강부영은 일반 판사고요.
네, 영장 전담 판사 세 분인데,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은 그래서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다른 방송에서도 그랬거든요.
네.
아니 김명수 대법원장 뭐하냐 이거 그 지금 인사처는 아니지만 인사이동 시켜라. 그랬더니 그럴 순 없대요.
아, 그래요? <laughs>
그게 무슨 법적 근거가 있나요?
이게 뭐 글쎄요. 근데 이게 그 뭐 구속영장 기각과 관련된 부분은 아니지만 그 적부심 심사에서 김관진이 석방이 됐었잖아요.
예, 예.
그때 이후에 막 이제 그 김명수 대법원장께서 좀 뭐랄까 하여튼 그 적부심 결과를 놓고 네, 사법부를 뭐 정치적 관점에 따라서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 뭐 그런 말씀하셨는데 여기에 대해서 현직 판사가 반박하는 글을 올려서 그것도 네, 부장판사 네, 네.
사법부를 흔들지 마라. 예, 인천지방법원의 부장판사 신광렬 판사에 대해서 김동진 판사가 비판했죠.
그랬죠. 네.
예.
어쨌건 뭐 그런 일도 있었고, 네. 어쨌건 이번
그 김동진 판사는 예전에 원세훈 그 국정원법은 위반, 선거법은 무혐의 하니까 지록 위마 판결이라면서 비판했던 분이에요.
네. 그랬다가 징계를 받으셨죠.
징계 2개월 정직. 그럼 2개월 정직 지금 맞거든요. 결국 4년 받았으니까 정직 풀어주지도 않아요.
네. 그렇죠.
예, 뭐 그건 뭐 무혐의 됐다는 거죠. 어쨌든 근데 성남 그 지방법원에 있다가 인천으로 또 갔어요. 원래 성남 다음에 서울이거든요.
네.
또 물 먹은 거죠. 예, 우리도 물 먹죠.
아, 뭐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군요. 네.
물 드세요.
<laughs> 전 앞에 커피가 있어서 저는 커피로 하겠습니다.
예, 우리 사회가 물 먹이면 뭐 우리도 먹어줘야지.
네. 아, 맛있네요.
예.
<laughs>
<laughs> 자, 다음 뉴스.
네,
아, 그래서 우병우는 이번에 구속영장 청구되면 될 거다.
오늘 구속영장을 청구할 방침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구속영장이 청구가 되는지 좀 봐야 되고요.
아하, 좀. 그래, 이번 주 안에 스트레스, 날도 추운데, 스트레스 게이지 높아지는지 스트레스 게이지 해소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다음 뉴스 갈까요?
예.
네, 그 제프리 펠프먼 유엔 정무 담당 사무차장이 북한의 대화 채널을 열어야 한다 이렇게 촉구를 했습니다.
예.
그 제프리 펠프먼 사무차장은 지난 5일 방북을 해서 9일까지 머물렀었는데요. 이 기간 중에 그 리용호 북한 외무상과 박명국 외무성 부장을 만났다고 합니다. 북한과 유엔 양측은 그 한반도 문제가 세계에서 가장 긴장되고 또 위험한 평화 안보 문제라는 점에 공감을 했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요. 그 일본 언론에 따르면은 펠프먼 차장이 북한의 핵미사일 개발을 중단해 줄 것을 요청을 했다고 하는데 이에 대해서는 별다른 합의점을 찾지 못했다 이런 해석도 나오고 있고요. 하지만 그 북한은 유엔과의 접촉을 정례화하기로 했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건 그 조선중앙통신에서 나온 말이니까 네, 요거는 좀 사실에 가까울 텐데요.
아,
네, 어쨌건 유엔과의 대화를 정례화하고 또
공화국과 유엔은 앞으로 모임을 정례화하기로 했습니다.
비슷한데요.
<laughs>
<laughs> 네, 어쨌건 그렇습니다.
위대한 존엄 북조선은 <laughs> 북조선이라 안 그러죠. 거기서는 공화국이라 그러죠.
공화국이라고 하죠.
공화국과 유엔은 앞으로
네. 방송이 점점 더 위험해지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모임을 정리하기로 하고 한반도 평화체제를 안정화시키기로 합의하였습니다.
네. 뒷얘기는 하진 않았는데요. 네.
<laughs> 예.
근데 뒷얘기의 가능성은 좀 높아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평화체제 정착시킨다는데 뭐 장윤선 기자 커피만 마시고 있고.
<laughs> 근데 하여튼 북한은 뭐 유엔과 접촉을 정례화하기로 하면서 뭐 북해 그 유엔 사무차장이 또 이 대화를 모색해야 한다고 했으니까 좀 분위기는 좋은 모양이고요.
<laughs> 예.
또 최근에 또 김정은이 그 영하 26도의 추위에 네, 백두산 천지에 올라갔다는 그런 보도도 나왔습니다.
예. 오. 그거 뚱뚱해서 좀 위험한데.
아, 그러게요.
<laughs>
근데 거기 올라가가지고 네, 그 주머니 손을 넣고 이제 먼 산을 바라보는 듯한 그런 사진이 찍혀왔던데 이게 김정일도 중대한 결정을 내릴 때 백두산 정상에 올라갔었다고 해요.
예. 예.
그래서 김정은도 뭔가 이제 중대한 결단을 내리는 거를 네, 일종의 이제 포장하기 위해서 좀 그런 이제 네, 일종의 액션을 취했다라고 볼 수도 있죠.
아. 좀 벤치마킹하고. 그럼 한반도 평화체계가 급진전할 수 있다 이런 얘기인가요? 아니면 실험할 건 다 했는데 이제.
그렇죠. 이제 사실 이제 북한에서는 뭐 핵 무력이 완성이 됐다라고 했기 때문에 뭐 이 이상의 실험은 하지 않을 것 같고 이제 좀 대화로 국면을 전환하려고 한 거 아닌가.
예. 아니 남아있는 건 이제 SLBM, Cold Launching SLBM 실험이 한두 번 남아있을 거다라고 전문가들은 예측을 하더라고요. 예.
네, 최근 뭐 거의 그것과 관련해서 북한에서 동향이 좀 있다라는 보도도 나왔었는데요.
그렇죠. 신포항에 무슨 잠수함이 움직인다 어쩌고 저쩌고 하는.
네.
예.
뭐 어쨌건 이게 북한 핵 문제가 이렇게 좀 대화로 풀어 나가게 되면 네, 좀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우리 방송도 할 얘기가 많아지죠.
네.
예. 자, 다음 뉴스요.
네, 2012년 대선을 사흘 앞두고 네, 서울지방경찰청이 그 국가정보원 대선 개입 사건 수사 중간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 이 발표 자료도 국정원에 미리 흘러들어갔다라는 보도입니다.
예. 미리 보고했다는 거 아니에요?
사실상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문제인 거죠.
아니, 국정원에 대해서 이런 거예요. 누구 그 강도 용의자에 대해서 발표하면서 그 용의자에게 발표문을 미리 보내주는 거예요.
네. 그렇죠.
혐의 없다.
용의자에게 그렇죠. 혐의 없다라는 거를 <laughs> 미리 알려줬고,
예. 그렇게 친절한 경찰이었었나요?
네, 기다렸다는 듯이 그 강도 혐의자가 네, 아, 우리 혐의 없었다 이렇게 몇 시간 만에 발표를 했었죠.
예. 라고, 예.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다들 짐작은 하고 계셨지만 뭐 검찰 수사 결과 네, 이런 문건을 좀 입수를 한 것 같은데요. 이게 한겨레 단독 보도입니다.
서영지 기자의.
네네.
서영지 기자가 한겨레 그 법조팀의 에이스가 됐어요. 어느 날 갑자기.
네, 법조에서 굉장히 오래 네, 지금 취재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예, 상명대학교에서 영화 연출을 전공한 분입니다.
네.
독특하죠?
독특하네요. 영화 연출.
예, 영화 연출을 전공하고, 기사 쓰는 게 더 재밌다 그러고 법조하고 정치부는 또 에이스 아니에요.
네. 아, 그렇죠. 이제 법조나 뭐 그쪽은 네.
예. 법조하고 정치가 에이스인데 그 법조해 갖고 지금 한 3, 4년 됐는데 2, 3년인가요? 됐는데 뭐 날마다 특종이에요 요즘.
네, 단독 보도도 많이 하시고 어쨌건 그렇습니다.
예. 근데 안타까운 게 한겨레 신문이 많이 절독이 돼갖고 부수가 많이 떨어졌어요.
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제가 뭐랄까 하여튼 좀 이거를 좀 설명을 드리면 검찰이 확보를 한 자료에는 네, 그러니까 경찰의 디지털 증거 분석 결과 국정원 직원의 김하영 씨의 문재인 박근혜 후보에 대한 비방 지지 댓글이 발견되지 않았다는 내용의 내장 분량의 중간 수사 결과가 고스란히 들어가 있는 문건을 네, 국정원에서 찾아낸 것 같은데요. 이게 경찰의 수사 결과기 발표하기 네, 몇 시간 전에 국정원이 이미 팩스로 이 자료를 받았다라는 겁니다.
아휴, 참 이런 경찰을 믿고 이런 국정원을 믿고 세금을 내고 있었으니 우리가.
네, 심지어 이 사건을 수사했던 수서경찰서보다 국정원이 먼저 받았다고 해요. 그렇게 보면은 이제 서울청에서 이 자료를 흘린 건데 이 자료를 빼돌린 사람은 네, 김병찬, 네, 병찬, 네, 당시 서울청 수사 2계장, 현재 용산경찰서장이고요.
예. 네, 예. 빼둘 김병찬. 예. 예.
네,
지금 그 공소시효가 이틀 남았죠?
내일입니다. 내일이면 공소시효가 끝나요.
예. 그래서 불구속 기소 의견으로,
네, 불구속 기소 의견으로 검찰은 이제 기소를 했고요.
불구속 기소하겠다 이렇게 했죠. 예.
네, 아마 오늘 중으로 기소를 할 것 같은데 이게 공무상 비밀누설죄이기 때문에 공소시효가 이제 내일이면 끝나게 되는 거죠. 어쨌건 김 계장은 이렇게 뭐 수사 결과를 알려주는 것뿐만 아니라 국정원에 우리가 이제 경찰에서 내 검색 단어 세네 개만 추려서 수사를 하기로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수사 방침까지.
전해줬다고 해요.
참.
그때 예전에 뭐 CCTV가 나온 적 있잖아요. 사이버 수사대에 CCTV가 나왔었는데 딱 그 CCTV 당시 영상을 보면 계속 이제 거기 서울경찰청 직원들이 뭔가 증거를 하나 발견하고 네, 서로 이제 뭐 환호하고 좋아하고 막 그러다가 갑자기 뭐 어느 순간부터 아 이거 어떡하지 또 나왔네 막 이렇게 좀 분위기가 좀 전환된 적이 있었는데 이때 어쨌거나 이제 서울경찰청에서는 좀 이렇게 수서경찰서에도 뭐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죠.
예.
그러니까 100여 개의 키워드 중에 이거를 세네 개로 추려가지고 그것만 네, 수사를 하라라는 거였는데 사실상 이제 범죄 증거를 은폐했다라고 봐도 이제 무방한 그런 내용입니다.
예. 아휴, 경찰을 도둑을 잡으라 그랬더니 도둑을 숨겨주고, 강도를 잡으라 했더니 강도하고 짝짝꿍을 하고, 국가 안보를 바로 세우라 그랬더니 국가 안보를 말아먹고.
네. 그렇죠. 근데 그 기준도 참 뭐랄까 하여튼 도둑이 힘이 세면 봐주고 <laughs> 도둑이 힘이 약하면은 이제 그런 것도 없고.
예. 이런 사람들 어떻게 처벌해야지 어떻게 해야 되나. 그 처벌 못하고 맨날 방송에서만 얘기하면 방송하는 우리는 이러려고 방송했나 하는 자괴감 만들고. 예?
<laughs> 네.
예. 그런데 곧 끝날 때가 됐고 이거 초등학생 꼭 한번 좀 해야 되는데 이거 예, 제목이라도 얘기하고.
지금 철저하게 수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초등학생 자녀를 돌보기 위해서 직장을 그만두는 엄마들이 통계상 올 2, 3월에 15,000명이나 됐다라는 소식입니다.
예, 아이들 돌보기 위해서요.
네.
돌봄 서비스 말로만 하지 말고 예산 팍팍 편성해갖고요. 직장.